고맙지 뭐. 아, 근데 그것 때문에 약간 문제가 뭐냐면 갑자기 어느 순간 개념 연예인 프레임이 씌워졌더라고. 어디 가면 막 아, 좋은 이야기 좀 해주세요, 막 일침 해주세요 이러는데 내가 언제부터 일침을 했다고 그냥 시비 걸다가 그런 건데. 저야 멘트 없이 일을 해도 되지만 준이 형은 사실 MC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말을 하다 보면 사람이 헛소리도 하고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내가 막 뭐라고 할 건덕지도 많았던 것 같고. 그래서 이 형이 뭐 각 잡고 일하면 안 그러겠지. 바보도 아니고.
바보도 아니고.
알아서 잘 하겠지.
나 알바 경력이 난 많아. 그리고 알바 경력도 많고 진짜 꾸준히 일 많이 해봤지.
그래. 그래, 헬스장도 본인이 지금 같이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.
되게 좀 억울한 건 뭐냐면 우리 헬스장에도 지점장이 있어요. 내가 월급을 알고 내가 준단 말이야. 근데 이제 방송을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내가 뭔 말 하고 있는지 몰라. 그냥 얻어 이렇게 다 그냥 던지는 거야 그냥.
맞아.
그렇잖아.
그게 문제지. <laughs> 아니, 너무 웃긴 게 공개된 날 우리가 1박 찍고 있었어요.
완전.
둘이 같이.
<laughs> 맞아.
둘이 실내 취침이 걸린 거야. 근데 반응이 생각보다 괜찮고 형이 막 이런 거야.
짜리.
야, 이거 100만, 야, 최단 기간에 100만 찍겠는데 막 이래요. 근데 보니까 반응이 나는 너무 좋은데? 약간 준이 형한테 약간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내가 형 괜찮아? 이랬더니 야, 방송만 재밌으면 됐지 뭐 이래. 그래서 내가 아, 이 형 진짜 찐 연예인이구나, 멋있다 이러고 있었어. 그리고 다음날 집 가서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저녁 8시인가에 갑자기 죽고 싶다 이렇게. <laughs>